음, 오늘은 중외 수술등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. 어, 높이 조절 되고요. 한 이 미터 삼십까지 되는 것 같고, 각도 조절 스윙암 방식 다 됩니다. 엘이디로 갈아드려서, 그래서 파워를 켜시면은 어, 엘이디가 환하게 나오죠. 엘이디 갈아서, 뭐 요즘 수술 동물병원 하는데 이런 무영등으로 허가를 하실 때도 이런 게 필요합니다. 굳이 무영등 안 하시는 분들도 수술실에 하나씩 갖다 놓으시고, 밖으로 굴러가니까 이거 용달로 배송됩니다. 용달비 가만히 충분하게 싸게 드릴 테니까 한 대 있습니다. 누가 하나 구하신다 그랬는데 모르겠어요. 하여튼 필요하신 분 먼저 댓글 다세요. 높낮이 다 조절됩니다. 높낮이도 충분하게 원하시는 각도, 스윙암 방식으로, 이게 암 방식이라 이런 게 이 수술용으로 나온 건 상당히 좋습니다. 이렇게 제껴지고요. 엘이디로 해놨으니까 훨씬 낫죠. 파워 끄시고, 자, 이거 용달로만 배송됩니다. 경기도 부분까지 하시는 게 낫겠, 나머지 분들은 용달비가 비싸요, 지방은.